안녕하세요 여러분, 롤러오빠입니다. 자, 옷이 지난번 영상하고 똑같죠? 자, 지난번에 그 유튜브 댓글에 브레이크 영상에 6번 브레이크를 하고 싶은데 잘 할 수 있는 팁이 있나요? 하고 조가온님께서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댓글에 대한 잠깐 그 브레이크 할 수 있는 요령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6번 영상이 이 영상인데, 자, 이 브레이크는요, 우리가 뒤로 타고 가면서 이제 사람들 없는 공간에서 해야 되는데, 이 브레이크를 잡기 위해서는 먼저 뒤로 가시면서, 자, 뒤로 가시면서 한 발 중심이 되어야 돼요. 왜? 이 굴러가는 바퀴가, 자, 여러분들 바퀴는 이렇게 굴러가는데 이 발은 옆으로 이렇게 가줘야 되잖아요. 자, 바깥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바닥에 마찰을 굴러가지 않는 쪽으로 마찰을 시켜주는데, 자, 그럼 천천히 뒤로 가면서, 자, 이렇게 가죠. 그러면 얘는 바닥으로 살포시 이런 식으로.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뒤로 가시면서 자세 살짝 낮춰주고, 자, 이 발은 보여주기 위해서 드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바깥으로. 자, 한 발로 가시면서 오른발은 굴러가지 않는 마찰을 이용해서 바닥을 미끄러주는 거예요. 근데 너무 꽉 누르면 뒤로 이렇게 넘어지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고요. 자, 가시면서 살짝 앉고, 자, 다시 한번. 자, 한 발, 왼발로 가면서 뒤로 가면서 서서 오른발은 바닥에, 내 진행 방향이 이 방향이면 오른발은 굴러가지 않는 방향으로 마찰을 시켜줘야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네, 조가온님, 이렇게 브레이크, 6번 브레이크 잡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가온님 화이팅!